그게 있거든요. 저 같은 학고방의 특징은 뭐냐면 사람들이 와서 채팅을 치잖아요. 내용이 대부분 일기 같은 게 많아요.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일기는 방송에 찾아와가지고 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스트리머가 본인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거는 상관이 없어. 그 사람 방송이니까. 그 사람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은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 그 사람 방송을 보려고 오는 거니까 스트리머가 본인 얘기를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일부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기 얘기를 해요. 예를 들면 오늘 랭겜을 돌렸는데 뭐 이래 이래 했다. 상점에 스킨이 뭐가 떴다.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다. 하다못해 오늘 밥을 뭐를 먹었다까지. 그거를 통칭 일기라고 하는데 학고방은 그거를 읽어줄 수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당연한 이유인데 학고방송에는 시청자 한 명 한 명이 소중하기 때문에 채팅을 읽어주지 않으면 그 사람이 나갈 수 있다는 그게 무서워서 그것 때문에 채팅을 읽어줘요. 근데 그 사람들도 그게 좋아서 읽는 게 아니거든요. 절대. 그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읽는 거예요. 물론 저는 그런 건 괜찮거든요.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다 같이 노가리 까고 있을 때 그때 이제 막 서로 서로 그냥 오늘 있었던 얘기하는 거는 그냥 뭐 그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거는 괜찮은데 그런 거조차도 안 되는 사람들도 많고요. 그리고 대부분 뭐 게임할 때나 지금처럼 노가리를 까고 있는데 저챗 방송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막 게임 얘기를 해. 스킨 얘기를 한다거나 그런 얘기를 하면은 저는 웬만하면 안 읽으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이제 학교 생활이 거의 이 년 반 다 돼가거든요. 저는 이제 그게 몸에 배버려가지고 그런 채팅을 보면 안 읽으면 안 될 것 같은 그게 자꾸 들어요. 근데 일부러 안 읽거든요. 보고 그냥 무시를 해요. 채팅창에서 시청자 수를 언급한다거나 자기들끼리 친목 을 한다던가 그건 이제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방송에서 금지되는 행위인데 그거를 통칭 이제 잼민이 짓이라고 하, 하거든요. 이 잼민이 짓을 하는 친구들은 그거를 몰라요. 알고 하는 친구들은 진짜 악질이고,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 채팅을 보면 되게 스트레스를 받아요. 스트리머들이 막 오십 명 백 명 넘어가는 방송에 가면은 그런 채팅 진짜 절대 안 읽어주는데 나 같은 학고방 찾아오면은 얘기 들어주거든. 근데 절대 학고방이 그런 채팅을 좋아해서 읽어주는 게 아니라는 거, 진짜 이걸 꼭 아셔, 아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러닝샷 패치한다더라고요. 하는 김에 샷건도 데미지 감소시켜주지. 그럴 생각이 없어요. 그 그럴 생각이 없어요. 그래서 앞에 그럴을 좀 빼고 싶은데 개인적으로. 네, 뭐 여기까지 할게요.
시야 차단.
와, 안 맞았다. 충격화살.
실명 잘 자.
안녕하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! 뭐야, 묻혀버렸잖아?
여기야.
나이스! 와, 진짜 방금 진짜 아름다운 플레이였는데? 아, 이 맛이지. 이 맛에 팬텀 쓰지. 밴달이었으면 절대 안 됐거든요 이거? 밴달이었으면 체임버 딱 잡고 레이나 잡을 때 탄 튀어가지고 되게 없어 보이게 잡았거든요? 아름다운 플레이였는데? 진짜 전 라운드에 그렇게 잘해놓고 이번 라운드에 이렇게 쏴버리네. 방금 트레이드 못 낸 건 진짜 선 넘긴 했어. 완전 깜짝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카이야 한 명만 잡자. 할 수 있잖아? 보여줄 수 있잖아. 느낌 알잖아? 감 따고잖아? 그렇지! 진짜 한 명을 잡아버렸어. 잘했어 잘했어. 이러면 이제 나는 샤워로 갈 거야.
이 친구 왜 그래?
재장전 중.
이 친구 왜 이러지? 정서가 불안한 친구인가? 오케이, 그럴 수 있어.
A에서 적 발견.
나와봐, 나와봐, 친구야. 길을 막으면 어떡해. 내 총을 먹으려고 그랬구나. 그러려고 일부러 body blocking을 했구나. 잘 알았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이거 지는 건 좀 그런데? 너가 그렇게 body blocking을 할 줄은 몰랐어, 레이즈야. 나는 너에게 실망했어. 자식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타이밍 봐라.
십 초 남았습니다.
Oh my god! 얘들아, 내가 오퍼를 든 건 너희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. 저게 안 죽어? 왜 벌써 서렌을 하려는 거? 아직 전반은 끝나지도 않았는데.
숙이라도. 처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못 뛸걸?
오케이, 스카이 십오 kill? 내가 바로 뺏어줄게. 나 뒷심 굉장히 훌륭한 편이야. 레이즈가 좀 이상하다고요? 레이즈 친구는 아까부터 이상하긴 했어요. 제가 말했잖아요, 지금 정서불안 있다고. 나 같은 경우 망설임 없이 뛰어버려 그냥.
시야 차단. 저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거든. 찍히기 전에 죽여버린단 마인드. 뇌를 빼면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. <laughs> 우리 모두 뇌를 뺍시다. 제트를 잘하는 법을 제가 최근에 깨우쳤거든요. 제트를 그렇게 오래 했는데 한 번도 깨우치지 못하다가 이제 살짝 깨우쳤는데, 이 제트는 잘하려면 폭주 기관차가 돼야 돼. 제트는 망설이면 안 돼요. 망설이는 순간 이미 진 거야. What is this? 레이자 그거 빠지면 안 돼. 우리 왔어. 나와. 그렇지. 레이나가 먹었네.
뻔하긴 해요. 아, 샤워겠. 어? 안녕하십니까 형님?
죽는 건
형님, 그런 lurking은 좋지 않습니다. <laughs> 어, 뭐야 레이즈.
적군이 한 명 남았.
이러면은 먼 길 돌아갈 필요가 없긴 해 사실. 죽여버리지. 바로 캐! 팬텀은 사실 롱 레인지 싸움이 안 돼가지고 나가기 좀 불안하거든요? 근데 밴달은 그런 거 없거든. 가버려 그냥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죄송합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, 내 눈! 와, 얘 제트, 얘 저지 들고 있었네? 제트님! 그럼 돼요, 안 돼요? 그 저지는 좀 아니죠? 우리 그 사람으로서의 도리는 지키자고요? 주워서 쓴 건 인정하겠지만 본인이 직접 구매를 하신 거라면 그거는 굉장히 좀 문제가 있는 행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빰드랍 좋았고.
스파이크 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.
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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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, 어딜 어딜. 그게 될 리가 없자.
연막탄 투하! 지옥불을 받아라!
깜짝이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이거지. 이게 바로 과감한 제트.
포인트.
망설일 만한 포인트에서 망설이지 않고 들어가 주는 거. 그게 바로 제트를 잘하는 방법이다. 어우, 너무 짜릿했어. 이 맛에 제트하지. 이러면 이제 모두가 빠졌다고 생각할 시점에서 빠지지 않고 기다려줘. 그러면 적팀이 lurking을 안 도네요. 자, 이러면 전혀 상상을 못해. 내가 사운드를 듣고 여기 왔을 거라는 생각은 진짜 단 일 퍼센트도 못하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러면 게임이 끝나버렸네. 재미없어. 아, 대답 좀 해주지. 대답 안 해주니까 재미가 없네.
이제 전의를 상실한 거지.
곁눈질하는 거 봐라. 너 방금 나랑 눈 마주쳤다 너. 모른 척하지 마라. 야. 어? 뭘 봐. 뭘 보냐고.